자, 육 번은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 에스엔이, 에스엔이 이렇대요. 에스엔이. 이게 첫째 항부터 등비수를 이루게 하라 이 말이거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우리가 그때 에스엔을 첫째 항부터 수열 전체에서 이 첫째 항부터 n항까지 그 일부분을 더한 거라고 해서 이걸 부분합이라고 했고, 부분합을 알 때 일반항 에이엔을 어떻게 구하느냐라고 했을 때 일반항 에이엔은 어떻게 구했냐면 음, 에이엔은 에스엔에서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해서 첫째 항부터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항의 합을 빼주면 제일 끝에 n항만 딱 남는다 그랬지, 그치? 그런데 요 식은 n이 이 이상일 때만 성립해요. 이 이상. 그러면 첫째 항은 어떻게 구하느냐면 첫째 항은 에스원으로 계산하면 된다 이랬거든. 자, 그래서 요게 요 여기에서 여기를 빼, 이거는 등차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고 등비에도 적용이 되고 우리가 하는 모든 수열은 다 이렇게 적용이 돼. 그치? 요걸 우리가 뭐라고 했느냐면 부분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라고 얘기했습니다. 부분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 자, 그런데 어, 우리가 여기는 왜 이제 첫 장부터 적용이 안 됐느냐 하면은 n자리 일을 넣으면 에스 영이라고 하는 기호가 나오는데 그게 무의미하니까, 그치? 그래서 요거는 둘째 항부터 여기 나온 식에는 둘째 항부터 넣을 수 있거든. 첫 장은 따로 이렇게 제시를 했단 말이지. 근데 요 식에 n자리에다 일을 넣고 계산했는데 그게 얘랑 같다고 하면 굳이 따로 쓸 필요 없이 그냥 이 식, 이 식에다가 n이 일 이상 적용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버리면 되잖아.
네.
그죠?
네.
자, 그런데 그런 경우가 잘 없다는 거지. 그런 경우는 잘 없고 보통은 어, 여기에 n자리 일 넣은 거랑 여기 n자리 일 넣은 거는 서로 달라가지고 어, 둘째 항부터는 여기에 적용하고 첫 장은 이렇게 따로 제시를 해줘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자, 요렇게 제시되어 있을 때 이 수열이 첫째 항부터 등비수를 이룬다고 하면 이렇게 첫째 항이 이 규칙에, 요 규칙이 조사해보니까 등비수열이었다. 근데 첫 장은 따로 제시가 되어야 된다고 하면은 첫 장부터는 등비가 아니지만 둘 장부터 등비가 되는 그런 꼴일 수가 있잖아. 근데 첫 장부터 등비를 이루도록 한다는 것은 요거를 에이엔을 구했는데 이게 등비 수열인 거야. 근데 그 수열, 이 여기 n에 대한 식에 일을 넣은 거하고 요 밑에 있는 이 첫 장하고 서로 일치한다고 하면 그 첫 장부터 바로 등비 수열이 되겠지. 응. 자, 그래서 에스엔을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에이엔을 구해봅시다. 구해보면 되거든요. 에이엔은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를 빼줘야 되는데 에스엔이라고 하는 게 요거지. 그치? 그래서 이 곱하기 삼의 n제곱 더하기 k. 요게 에스엔. 거기다 누구를 빼라고? 에스엔 마이너스를 빼주래요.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여기 n자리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이 온 거니까 요 n자리에 엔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면 되거든. 그럼 이 곱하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에 더하기 k가 돼.
여기까지 됐니? 그럼 요거 요거 없어지지. 그치? 그리고 요거는 이 곱하기 삼의 n제곱이고 빼기, 자, 삼의 마이너스 일, 요거는 이 뜻이잖아. 이 곱하기 삼의 n제곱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지. 근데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뭐더라?
삼분의 일.
그렇지. 그러면 삼분의 일 곱하기 이를 하면은 요거는 삼분의 이 곱하기 삼의 n제곱 되는 거 맞니?
그죠?
그러면 삼의 n제곱을 하나의 단위라고 생각한다면 삼의 n제곱이 두 개인데 거기서 삼분의 이 개를 빼는 거야. 그러면 삼분의 육에서 삼분의 이를 빼는 거니까 삼분의 사가 되고 곱하기 삼의 n제곱이 되는 거 됐습니까? 음. 그런데 이거는 몇 장부터 적용이 된다고? 둘 장부터.
둘째 항.
근데 이 소리 가만히 보니까 n자리에다 숫자를 바꿔 쓰면 있지. 삼이 계속 계속 한 개씩 더 늘어나서 곱해지게 되니까 이게 등비수열을 이루고 있거든.
네.
자, 근데 이건 둘 장부터 적용이 되는 거거든. 그럼 첫 장을 한번 이제 따로 구해야 돼.
네.
첫 장. 첫 장은 어, 에스 원으로 구할 수 있고, 에스 원은 여기 n자리에다 일을 집어넣은 거니까 여기 n자리에 일을 집어넣어주면 이 곱하기 삼의 일 제곱 더하기 k가 되거든. 그래서 첫 장은 k 플러스 육인 거야. 그죠? 그럼 이 수열이 이렇게 돼요. 첫 장은 k 플러스 육이거든. 근데 둘 장은 여기 n자리에다 이 넣어야 되지.
네.
그치? 요게 에이 원인 거고 에이 투는 요 n자리에다 이를 넣어주면은 삼분의 사 곱하기 구가 되니까 삼, 사, 십이가 되니?
네.
십이. 그럼 에이 삼은 여기 n자리에다 뭐를 넣어야 돼? 삼 넣어야 되지. 그러면 삼이 하나 약분되면 삼 두 개 남아.
음흠. 네.
삼이 두 개면 구거든?
구, 삼십육.
그러면 사, 구, 삼십육이거든. 이런 식으로 제시가 돼요.
음흠.
그러니까 공비가 얼마인 건데?
삼.
삼인 거지. 그러면 여기에 이게 첫 장부터 등비가 되려고 하면 여기에 삼을 곱한 게 얘가 되게 만들어주면 되지 않니? 그쵸? 그래서 여기에다 삼을 k 플러스 육에다가 삼을 곱한 것이 십이가 되게 만들어주면 되니까 요거 약분하면은 사가 되어서 k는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네.
음. 자, 그런데 요거를 보면 이제 이렇다는 거죠. 요게 첫째 항은 요건데 그거는 여기 n자리에는 이부터 넣을 수 있었는데 여기 n자리 일을 넣어봐. 여기 n자리 일을 넣으면 삼이 약분돼서 사가 되지.
네.
그러면 그 값이 얘랑 같다고 그냥 바로 생각하면 되지.
음.
그러면 이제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 되는 거 맞죠?
네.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또, 또. 잘 봐. 우리가 등비수열을 합구하는 공식을 한번 살펴보자. 등비수열 합구하는 공식 이렇게 됐어. 일 빼기 r분의 첫째 항 곱하기 일 빼기 r의 n제곱 이렇게 됐거든.
엔 마이너스 일. 네.
그런데 요거를 일 빼기 r분의 요렇게 요렇게 분리를 시켜보면은 a 빼기 a 곱하기 r의 n제곱이 되고, 요거를 요렇게 분리시켜 볼게요.
A 더하기 R B. 그죠?
분리시키면은 일 빼기 r분의 a가 되고 여기는 일 빼기 r분의 a 곱하기 r의 n제곱이 되는 거거든.
일 빼기 R A 일 빼기 알엔. 네.
이렇게. 그런데 이게 지금 뭐냐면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루고 있는 그 수열의 합을 구하는 공식이 이거인 거지.
네.
그러면 우리가 구한, 우리가 구한 요 꼴이 이러한 꼴이 되게 만들어주면 되지 않니? 그러니까 우리가 구한 요 꼴이 이러한 꼴이 되게 만들어주게 하면 되잖아.
음흠.
근데 이러한 꼴이 어떤 꼴이냐 하면 지금 내가 요거를 통째로 A라고 두자.
음흠.
요걸 통째로 B라고 두자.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A 더하기 B 곱하기 R의 N제곱이 되지.
음흠. 네.
그런데 여기 A하고 B가 일 빼기 R분의 A, 일 빼기 R분의 A로 똑같은데 여기는 반대부호지.
네.
그럼 A하고 B는 숫자는 같은데 반대부호니까 두 개를 더하면 무조건 영 되겠지.
아하.
그쵸? 그래서 등, 첫째 항부터 등비수를 이루고 있는 합구하는 공식 에스엔이 이러한 형태를 띠고 있고, 그때 요 R의 N제곱 앞에 있는 계수하고 상수항의 합이 영이 되는 꼴로 그 규칙이 발견되었으니까 얘도 그렇게 되도록 만들어주면 되거든. 그러면 이걸 이제 굳이 이렇게 풀지 않고도 여기 삼의 n제곱 앞에 있는 계수가 이지.
네.
그리고 여기 상수항이지.
네.
이하고 상수항하고 더해가지고 뭐 되게 만들어줘야 된다고?
십. 아, 영, 영, 영.
영 되게. 그쵸? 이렇게. 다시 A가 뭐였니? A가 상수항이지. B가 뭐였지? B가 R의 n제곱의 계수지. 그쵸? 그래서 상수항하고 R의 n제곱 앞에 있는 요 계수를 더해서 영이 되게 만들어줘야 되니까 K가 바로 마이너스 이다라고 해줘도 되는 거야.
오, 이게 더 쉽네요.
이거 기억하고 있으면. 근데 원리는 제대로 알고 있으면, 어, 그쵸?
어.
원리는 원래는 이렇게 풀어야 되는 게, 어, 개념, 개념인데 이제 내가 이렇게 풀 수 있으면 더 좋고, 근데 이제 등비수열의 합구하는 공식을 내가 특징을 알고 있으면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어.
맞고. 네. 아하.
그래서 등비수열을 합구하는 공식은 우리가 이제 첫 장부터 등비수를 이루고 있는 것을 합구하는 공식을 내가 이미 아니까 그 공식은 어떤 특징이 있느냐면 R의 n제곱에 대한 어떤 식인데 그 앞에 있는 계수하고 R n제곱의 계수하고 상수항의 합이 영이 되는 꼴이거든, 항상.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첫 장부터 등비수열을 이루도록 그 합구하는 공식이 구성이 되려고 하면은 요 삼의 n제곱 앞에 있는 계수 이하고 상수항을 더해서 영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해주면 되죠. 자, 음.
쌤, 집 가고 싶어요.
그치. 자, 예제 칠 번까지만 하자. 한 문제만 더 하자. 자. 자, 첫째 항이 일이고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 오, 등차 수열. 등차 수열에 에이엔이 있거든. 근데 비엔이라고 하는 것은 이의 A의 n제곱이래.
그러게요.
그러면 비엔은 어떤 수열인지 구해보래. 그럼 해보자. 비원은 비원은 이에 여기 n자리 일 넣은 거니까 여기 n자리 일 넣으면은 이의 에이원이지.
네.
근데 에이원이 뭐였니?
일.
일이지. 그럼 이의 일 제곱이지.
네.
됐어. 자, 비투는 비투는 여기 n자리 이니까 여기 n자리 이, 어, 이의 에이투거든.
이에 에이투니까
그런데 어, 공차가 이였어. 그럼 일에다가 이를 더하면 삼이 되지.
네.
그럼 b의 삼은 뭐가 될까? 이의 어, 오가 되거든.
오.
이게 무슨 수열이야?
등차 등비.
그렇지. 공비를 이의 제곱씩 곱해가고 있잖아.
네.
그래서 이 수열은 뭐냐 하면 첫째 항은 첫째 항은 이인 거죠. 첫째 항 이고 공비가 이 제곱이니까 사지.
네.
사인 등비 수열이 되겠지.
음, 그죠.
음, 됐어요.
네.
음. 자, 첫째 항이 일이고 공비가 사인 등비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오, 비엔이 로그 이의 에이엔으로 정의될 때 비엔이 어떤 수열인지 물었거든?
네.
또 해보자.
일단은 n에다 일 넣고 비원은
음. 그럼 비원, 어, 비원은 로그 이의 에이원 이렇게 해도 되기는 한데 이거를 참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에이엔을 구해봐.
a에 일.
에이엔 구해봐. 에이엔은 등비수열의 일반항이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었거든? 그럼 첫째 항이 일이고 공비가 사니까 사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일 거 아니야.
네. 네.
그쵸? 그럼 이제 이거는 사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인 거지 그냥.
네.
그러면 비엔이라고 하는 것은 로그 이의 에이엔이 이거니까 이거를 넣을 거거든. 근데 이게 밑이 이니까 밑을 이로 고쳐봐. 이의 제곱이지.
네.
그럼 요거는 요거랑 요거랑 곱해야 되니까 이엔 마이너스 이인 거지. 그럼 이에 이엔 마이너스 이인 거지.
그죠.
우리 로그 공식에서 요거를 앞으로 숑 빼낼 수 있지.
앞으로 가요. 네.
그럼 이엔 마이너스 이가 떨어지고 어 일이지.
일. 네.
그럼 비엔이라고 하는 게 이엔 마이너스 이니까 n에 대한 일 차식. 그러니까 비엔은 무슨 수열이다? 등차 수열.
승차수
공차가 얼마? 공차는 아니야.
일,
공차는 n 앞에는 개수야.
이,
이고 그리고 첫째 항은 비원은 여기 n자리 일 넣으면 되니까 영 되겠죠.
영.
그래서 첫째 항은 일이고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는 거지.
그럼 이거는 이런 경우는 계속 한 자리 수- 그 숫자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비원이 영이잖아요.
아니지. 비원이 영이면 공차가 이니까 두 번째는 어, 어, 이, 사, 육, 십 이런 식으로 되겠니?
이, 사, 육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어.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요거 뒤에 숫자 바꾸기 한 개씩만. 어, 숫자 바꾸기 한 개씩만.
네.
자, 근데 아까 여기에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A 더하기 B가 영이 됐을 때 B가 R의 n제곱의 계수거든. 그러니까 여기가 n제곱이어야 돼.
네.
n이 아니고 n 플러스 일이라든지 n 마이너스 일이면 n으로 고쳐주고 풀어야 돼.
어.
바꿔주고 풀어야 돼. 알겠지? 음.
음.
자, 네, 두 문제 한번. 음.